시적 화자는 고향의 소년 소녀, 왠지 고향의 소년 소녀 딱 보는 순간 얘네들 어떻게 됐을 것 같아? 발라당 까진 애들 같아? 아니야, 엄청 순수한 애들이야. 들길의 풍경과 길을 따라 흐르는 물을 묘사하여 그의 천연성을 드러내고 있다. 이 시에서의 핵심 시어는 이 천연성이야. 그래서 미리 체크. 여기 천연희 요렇게 묶어 놓을 거예요. 이처럼 이 시는 인간과 자연의 조화를 이루고 있다. 방금 읽은 상춘곡하고 똑같네. 시적 화자가 소망하는 세계를 보여줍니다. 옆에 잠깐만 미리 볼게요. 천연희라고 하는 이 시어를 중심으로 1, 2연의 인간과 자연의 조화, 4연에서 인간과 자연의 조화, 인간과 자연의 조화. 아, 재미없어. 관심 끊어질 때쯤 천연희. 음? 집중시켜 놓고 또다시 인간과 자연의 조화 이야기해 줄 거야. 머리가 마늘쪽같이 생긴 고향의 소녀와 머리가 마늘쪽같이 생긴 소녀는 어떤 걸까? 요렇게 마늘처럼 생긴 요런 소녀겠지. 펑퍼짐한 옷 입고 있는, 아 귀여워. 이러한 소녀와 한여름에 알몸으로 사는 고향의 소년과 어쨌든 둘 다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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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순수한 인간. 같이, 소년과 같이, 소년처럼 혹은 소년과 함께 낯이 설어도 사랑스러운 들길이 있다. 들길, 자연. 자연은 어때? 자연과 관련 깊은 식구, 사랑스러워. 러블리해. 결국은 인간과 자연 모두 사랑스럽고 순수해. 그냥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순수한 공간에서 살면 인간이 순수해지는 거지. 그리고 그 길에 기가 막히다. 이 시는 1년의 끝에 나온 시를 이렇게 받아주고 있어. 이렇게. 그 길에 아지랑이가 피어나듯이 태양이 타듯이 제비가 날듯이 길을 따라서 물이 흐르듯이 그렇게 그렇게. 저는 요 정도 말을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길이 이어집니다. 이어진다. 이렇게. 길이 이어지는데 어떻게 이어진다? 천연히, 있는 그대로, 꾸밈 없이, 자연스럽게 길이 이어진다. 그리고 길만 이어지나? 아니, 그 길과 함께 사는, 그 길과 함께 사는 사람들도 그렇게 이어지면서 삽니다. 울타리 밖에도 화초를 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 봐. 울타리 밖에 화초를 심어 놓으면 누가 더 자주 봐? 집주인이 자주 봐? 집 바깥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더 자주 보는 거지. 즉, 안과 밖을 구별하지 않아. 여기에서의 안과 밖은 다른 말로 할까? 나와 너를 구분하지 않아. 그 말은 무슨 말이야? 함께 살아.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 있다. 동그라미는 인간이었죠. 오래오래 잔광, 울타리도 인간이고 화초는 자연, 남은 햇빛에 눈부신 하늘이 있다. 밤이면 별이 더 많이 뜨는 별이 있다. 근데 여기 봐. 천연스럽게 울타리에 화초를 심는 마을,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있다고 시어가 그렇대요. 이러한 마을이 있습니다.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듯 서정적이고 향토적이고 자연적이고 저는 이 정도면 시각적이라고 봅니다. 울타리 밖에도 화초를 심는 마을 and 주변의 풍경. 풍경이라고 하지 말고 주변의 자연. 이런 마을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이런 마을에서 살고 싶어요 라고 해도 되겠고 내 어린 시절에는 고향이 이랬었는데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봐도 되고 시각적입니다. 회화적이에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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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한 연결어미 반복, 다양한 소재의 동질적 속성, 다양한 소재, 인간과 관련된 소재, 자연과 관련된 소재, 동질적인 속성 둘 다 순수하고 자연스러워 천연한 속성을 강조해 줍니다. 그렇게. 다음 페이지. 네, 주요 시어들 뭐 차근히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밑에 시면은 무조건 운율이 느껴지지. 운율을 형성하는 구절 다 필요 없어. 운율을 형성합니다. 무엇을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그러면 이 시에서 뭘 반복합니까만 찾으면 돼. 유사한 구절이 반복됩니다.
1년과 2행 소녀와 소년과 비슷한 말로 반복이 됩니다. 뭐뭐 하듯 뭐뭐 하듯 뭐뭐 하듯 반복됩니다. 마을이 있다라는 말이 반복이 됩니다. 이 시에서 운율은 리듬감 느끼게 해주고요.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조성해 줍니다. 이렇게. 됐어. 다음 페이지. 앞에 나와 있는 저기 누구야? 상춘곡하고 좀 연결되어 있죠? 내가 바람과 달의 주인이 되었다. 이거 대놓고 물아일체라고 했고요. 친구들은 얘네밖에 없어. 자연과 친구 먹었어. 공존과 조화의 관계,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다음, 이거는 외워. 되게 나쁜 말인데 그거보다 효과적인 게 없어. 천연이라는 시어를 독립해서 제시한 이유는 이 시의 주제어입니다. 자연과 인간을 연결해 줍니다. 시의 의미를 집약해 줍니다. 세 글자만 나오니까 잠시 멈춰줘야 돼. 길면 빨리빨리 읽고 짧으면 천천히 읽어줘야 돼. 시를 읽는 속도나 호흡의 완급을 조절해 줍니다. 송시열 아저씨가 시를 썼습니다. 푸른 산은 저절로 저절로, 푸른 물도 저절로 저절로, 산도 저절로 물도 저절로, 산수간에 나도 저절로, 산, 물, 산, 물, 나, 공통점 저절로. 어? 천연이란 얘긴가요? 그렇지. 그 중에 저절로 자란 몸, 내가 늙는 것도 저절로 저절로. 이 시에 나타난 송시열 씨 어떻게 생각해? 저절로 존재하는 것처럼 살고 싶다. 송시열 씨, 저절로 사는 건 뭔데요? 자연의 섭리에 따라 살겠다. 이렇게. 우리 조상님들 한국 문학 전통적으로 자연을 친화의 대상으로 봅니다. 에이, 뭐 전 세계 사람들 다 그렇죠. 아니야, 서양 놈들 봐. 지배하고 이용하고 통제하고 그런 대상으로 보고 있지. 인간 아래로 보잖아. 조상님들은 같은 동급으로 보고 있어. 인간과 자연을. 얼마나 평화적이야. 다음 페이지. 2번 안 해도 되고요. 이해 안 해도 되고요. 한국 문학은 자연 친화적입니다. 그냥 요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을까요? 오케이, 됐어. 일단 정치.